지식산업센터의 새로움을 말하다. 미사 동일 넥서스 오 호선 연장, 구 호선 계획과 상일 아이씨 이용의 편리한 교통, 주변 교산 신도시 및 풍부한 배후 수요와 하남 코스트코, 스타필드 등 생활 인프라, 업무 효율을 극대화한 신개념 섹션 오피스와 주거 공간은 물론 투자자를 위한 임대케어 서비스까지 지식산업센터의 다름을 만들다.
네, 안녕하십니까. 아, 저는 하남시 미사동일넥서스 지식산업센터 분양 총괄을 맡고 있는 주식회사 오케이 리트레더스의 김호 대표입니다. 아, 오늘은 어, 저희 그 하남 미사동일넥서스의 분양 현장에 어, 저희가 이제 홍보를 맡고 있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저희 미사동일 넥서스는 미사지구 내에서 가장 입지가 좋은 유투지구의 지식산업센터로 전체 대지 면적 천칠십사 평, 그 다음에 연면적 팔천칠백 평 정도, 그리고 어, 지식산업센터 이백이십구 개 호실, 그리고 그 오피스형 어, 기숙사 백삼십오 개 호실, 그리고 상가 이십구 개 호실로 이루어진, 어, 그리고 그 대한민국에서 아파트를 가장 잘 지은다는 동일토건 동일하이빌이 짓는 미사동일 넥서스 지식산업센터입니다. 자, 미사동일 넥서스의 저 입지를 보면요, 어, 미사 신도시가 이천십삼 년도에 정부 주도로 개발이 됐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미사 신도시는, 어, 이기 신도시 중에서도 가장, 어, 그 도시적으로 집중된 형태고, 소위 말해서 항아리 상권이라고 표현되는 집적도가 굉장히 좋은 신도시입니다. 그 중에서도, 어, 요즘 이제 정부의 시책에 맞게 이제 주거지라든지 상업지 이외에도 직주 근접의 이제 원칙에 의해 가지고, 어, 회사들, 산업용지들이 이제 국가에서 이제, 어, 공급을 했는데, 그 중에서도 입주 수요가 가장 많은 유투지구, 뭐 간단하게 표현되면 하남에서 가장 큰 유통시설이라는 하남 코스트코 바로 옆에 위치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올해 이제 호재가 있는데 지하철 오 호선 미사역이 이제 개통되면서 그동안 이제 불편해했던, 어, 지하 교통수단까지 이제 돼가지고 어, 직원들이나 어떤 그 이용하시는 분들이 교통 접근성이 가장 획기적으로 개선되는 그런 호기가 되었다고 제가 간접적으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아, 미사동일 넥서스 지식산업센터는 예전에 그 지식산업센터만 들어가던 일부 입지하고는 좀 차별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저 아까 말씀드린 유투지구에는 어, 지식산업센터가 들어가는 뭐 벤처 회사라든지, 그리고 뭐 정보통신업이라든지 소프트웨어 개발업, 기본적으로 사 차 산업에 연관된 회사들 이외에도 아까 말씀드린 코스트코 유통시설이라든지 자동차 관련 시설, 아, 그리고 이제 의료시설인데 저희 바로 옆에 하남에서 유일한 종합병원인 햇살 종합병원이 들어온 입지적으로 굉장히 좋은 그런 입지라고 제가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아, 일단 저희 그 미사동일넥서스 지식산업센터에서 가장 큰, 어, 상품적 특성을 갖고 있는 저희가 섹션 오피스를 좀 말씀드리겠는데, 원래는 아파트형 공장이고요. 제조와 생산이 가능하고 거기다 이제 사무실까지 용도로 두루두루 쓸 수 있는 아주 특장점 있는 상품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면요. 어, 요게 이제 그 전용 면적으로 하면은 열 평에서 열다섯 평까지 두 개 호실로 이제 구성되는 사무실 형태인데, 어, 예전에 이제 다른 이제 건물들 가보면은 이제 층고가 좀 낮습니다. 보통 이 점 사 미터에서 이 점 칠 미터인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마감할 때가 삼 점 오 미터지만 그 회사의 어떤 그, 어, 구조, 요거 이제 활용성에서 오 미터까지 이제 확보가 되는 천정고가 있기 때문에 보시는 바와 같이 복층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 직원 휴게실이나 아니면 임원이 사용할 수 있는 사무실도 꾸밀 수 있어가지고 공간 활용도나 쾌적성에서 굉장히 좋은 투자 상품이라고 이렇게 이제 특징을 지금 짚고 싶습니다. 어, 저희가 상품적 특성에 보면 예전에는 뭐 아파트도 그렇고 오피스텔 그렇고 테라스, 뭐 발코니라고도 표현해도 괜찮고요. 그거 저희가 이제 확장형으로 다 미리 건축 허가상으로 확장을 해놔가지고 투자가나 아니면 실입주자께서 굳이 이제 돈을 지불하지 않으시더라도 서비스 면적을 사용할 공간까지 확보돼 가지고 아주 굉장히 좀 어, 활용도 면에서 좋은 상품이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우리 미사동일넥서스 오피스텔형 기숙사를 이제 안쪽으로 좀 보시게 되겠는데요. 이제 들어가기 전에 이제 저희가 이제 복층 구조이고 위에 이제 그 다락형 구조와 아, 확장된 발코니 면적까지 이미 인허가상에 다 나중에 요거를 뭐 고치시거나 변경하실 필요 전혀 없으시고요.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제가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이제 오피스텔이 예전부터 이제 수납하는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좀 고민이 많았는데, 뭐 신발장이든 우산꽂이든 이렇게 거울 형태로 해갖고, 어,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보통은 일 인이나 이 인 가구도 요즘에 이제, 어, 넣을 어떤 물건들이 되게 많은데 굉장히 그런 부분이 좀 중요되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화장실 부분도 보통 이제 기숙사에는 일 인 아니면 이제 이 인이 이제 거주하시게 되는데, 욕실이나 뭐 칸막이 부분, 그리고 뭐 수전 부분도 뭐 고급스럽게 마감된 저희가 자랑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좀 되겠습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기숙사, 그 지식산업센터 기숙사 내에는 취사가 안 됐었어요. 근데 저희는 이제 전기로 이제 쿡탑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렇게 세탁기도 있고요. 나머지 뭐 수전 부분, 수납, 뭐 환기 부분까지 오피스텔에 아니면 아파트에서 가지고 있는 그런 뭐 편의시설들이 모두 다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더 들어와 보시면 아, 여기 보시면 어, 이렇게 빌트인으로 냉장고 아래 이제 냉동고, 오피스텔이나 아파트 똑같이 빌트인을 전부 다 풀옵션으로 이렇게 진행이 되겠습니다. 굉장히 이제 요 그 구조들도 어, 뭐 인출식 식탁이라든지 이런 거 나중에 유상 옵션으로 갈 수도 있는데 현재는 수납 공간으로 이렇게 해놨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옷장들도 이제 붙박이장으로 이제 기본 제공 품목으로 해서 이렇게 이제 예. 뭐 한 분이 쓰시던 두 분이 쓰시던 굉장히 좀 활용도 면에서 어, 잘 할 수 있도록, 잘 쓸 수 있도록 저희가 이제 고민을 해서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어, 그리고 기본적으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전용 면적 이제 칠 점 일사 평, 칠 점 일팔 평 두 가지 형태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어, 저희가 도면에는 나와 있는데 이제 표시는 해놓지는 않았습니다. 한 일 점 오 평 정도가 발코니 면적으로 확장돼서 어, 사실 뭐 일곱 평짜리라고는 하지만 면적상으로 보면 아홉 평 이상 나올 수 있도록 굉장히 좀 쾌적성이 돋보입니다. 그리고 보시다 보면 층고도 저희가 거의 다 사 미터 가까이 이제 되거든요. 근데 이제 마감은 삼 점 팔 미터 정도 되는 부분인데 복층으로 이제 설계되어 있다 보니까 공간 활용도나 쾌적성 그리고 편의성들에도 특징적으로 상품적 구성이 잘 됐다, 이렇게 좀 설명드릴 수 있겠고요. 어, 그리고 복층 구조는 한번 올라가 보시겠습니다. 네, 이게 복층 구조는 사실 위에 그 허가 면적에 의해서 어, 층고가 조금 낮아 보이는 좀 단점이 있어요. 근데 이거 준공하신 다음에 뭐 개인적으로는 좀 내리셔도 크게 문제는 없으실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뭐 여기는 수납 공간을 사용할 수도 있고 사실 침실로도 이렇게 사용할 수 있도록 어, 구조면에서 활용성 높게 이렇게 저희가 상품적 구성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미사동일넥서스 지식산업센터 이제 저희가 이제 상품적 특성으로 어, 지식산업센터, 그 다음에 이제 상가, 아, 그리고 이제 지금 보시는 기숙사까지 설명을 드렸는데요. 어, 수익형 부동산으로서는 저는 이제 몇 가지 강조드리고 싶은 면에서 이제 어, 저희가 이제 어차피 임대료를 받는 투자 상품이다 보니까 그 투자한 금액에 대해서 정확한 임대료가 나와서 그게 이제 수익률 연결되느냐, 저는 그게 가장 큰 이제 중요한 점으로 보는데, 사실은 미사지구 요 저희 미사동일 넥서스가 위치한 그 지역이 이미 어, 미, 그 오피스텔이던 지식산업센터에서 전부 입주한 지역이에요. 그래서 임대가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 임대가에 대한 저희 분양가가 상대적으로 저렴하다 보니까 어, 투자가분들이 원하시는 수익률의 정확한 근거 데이터가 있고, 또 어, 정확하게 어, 임대 보장 프로그램도 맞춰져 있어서 투자 어떤 그 효율성이 좋은 상품이다. 이게 장점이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